자, 구백육십칠 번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지나기 때문에 대입을 하면 오분의 일은 삼 에이 더하기 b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삼 에이 더하기 b는 오분의 일 이렇게 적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y에 사를 대입하면 사가 되고 마이너스 십육을 대입하면 x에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b가 됐습니다. 자, 에이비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 가감법으로 풀자. 자, 빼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십구 에이가 됩니다. 여기에는 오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데 사는 오분의 이십이 돼서 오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오분, 오분의 이십을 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구가 된다. 그러면 a는 양변을 십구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될 겁니다. 자, b를 구하기 위해서 a를 다시 대입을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더하기 b가 오분의 일이 되고, 그러면 b는 오분의 삼이 넘어가게 되면 오분의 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를 구해야 되는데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 b는 오분의 사를 빼야 된다. 빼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오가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